네, 안녕하세요. 영화 청설을 연출한 조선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오늘 낮에 언론 배급 시사를 먼저 하긴 했는데 사실 최초 저희 영화를 봐주시는 일반 관객분들 최초라서 사실 매 순간 떨리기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에서 제일 떨리는 순간입니다. 아무쪼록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거기까지 하는 거야? 우와. 안녕하세요. 영화 청설에서 가을 역을 맡은 김민주입니다. 우와, 여러분 제 인생 첫 무대 인사인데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아, 너무너무 떨리는데 오늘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정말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길 바라면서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준 역할을 맡을, 아직 안 보셨죠? 네, 홍경이라고 해요. 오늘 이렇게 극장 꽉 꽉 꽉 꽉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화가 진짜 진짜 좋을 거예요. 이 영화 정말 필요한 얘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보시고 정말 많은 얘기 꼭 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자부합니다. 이 영화 정말 필요한 얘기라고. 그리고 이렇게 아직 저희가 어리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린 배우들이 이렇게 극장에서 춤출 수 있는 기회가 예전만치 않거든요. 그런 기회들이 이렇게 그런 기회를 주신 저희 이제 보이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뭐 이게 첫 무대 인사니까 조금만 길게 해볼게요. 빨리 할게요. 근데 뭐 저기 무비락의 재중 대표님이나 수정 PD님이나 그 외에 이제 플러스 M 모든 분들이 지금 저희에게 그런 기회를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마음 쏟아서 여름, 가을이랑 잘 준비해봤는데 그 마음이 좀 잘 전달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말이 길어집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설에서 여름 역할을 맡은 노윤서라고 합니다. 와, <laughs> 이제 보시는 거죠? 맞아요. 너무너무 떨리는데, 와, 저도 이렇게 무대 인사가 저도 처음이거든요. 민주처럼. 그래서 지금 이렇게 팬분들이 앞에 있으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신기하고, 와, 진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보시고 좋은 리뷰 많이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한글 한글 써주시는 것들이 저희 영화 흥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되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민주야, 잘 가.